어, 우리가 명상을 이미 또 많이 해본 분이 있고 체험한 분이 있는데, 명상이 무언가 이야기하면 우리가 이미 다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죠? 명상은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이다라는 경험들이 다 있죠. 근데 이제 마음으로 들어가기 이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명상이라고 우리가 수십 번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 그럼 뭐, 그러면은 자기 자신을 보지 않는 게 있- 있느냐 하지만은 사실은 우리는 자기를 안 보고 세상을 보지요. 그죠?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보죠. 그리고 자기가 욕망하는 것들을 보죠. 어, 자기가, 그리고 자기가 마음이 가는 것을 보죠. 마음이 가는 게 사실은 한편으로는 번뇌가 가는 곳, 한편으로는 욕망이 가는 곳, 한편으로는 자기의 갈망이 가는 곳. 그래서 사실은 지금 자기가 좋아하고 있다는 것들을 바라보죠. 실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경우는 드물죠. 근데 명상은 자기 자신을 정말 바라보는 거죠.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 쉬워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게. 잘 알다시피. 어, 왜냐하면 우리 마음의 흐름 자체가 항시 외부의 세계와 대상으로 향하게 돼 있고, 어, 외부의 세계에 있는 물질들, 돈들, 경치들, 사람들, 가족들 등등 이렇게 외부 대상으로 향하게 습관적으로 우리 마음이 그렇게 습관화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 눈도, 귀도, 냄새도 다 세상으로, 우리 오감 자체도 다 세상으로 향해서 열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은 마음이 원하는 것들의 방향인 세상, 그 세상에 묶인 마음으로서 대부분 살아가죠. 그럴 때 이 마음을 정말 자신에게 돌린다는 것은 마음의 습관과 방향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그 습관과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하는 것이 우리가 처음에 보통 호흡이죠. 왜? 호흡이 가장 기본적으로 자신의 몸에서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니까. 최소한 몸으로 돌아오는 거죠. 몸으로. 몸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근데 이제 몸으로 돌아온다지만 호흡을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 호흡을 본다고 했을 때 호흡을 보는 것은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 느낌은 감각으로 느끼는 거지만은 그 감각이 느껴지는 것은 마음이, 마음의 주의가 거기에 가 있기 때문이라고 제가 수십 번 이야기했죠. 그죠?
그, 음, 우리가 호흡을 느낄 때는 감각으로 느끼죠. 코끝으로 느끼고 또 이렇게 입, 입술로 느끼고 또 배가 올라가고 내려가고로 느끼고. 근데 그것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는 감각이 느낀다고 생각했지만은 사실은 그 감각이 느껴지는 이유가 그 주의가 거기에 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주의 그 자체가. 마음의, 마음의 주의력 그 자체, 마음의 알아차림 그 자체가 거기에 가 있기 때문에 호흡이라 그런 것이 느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마음의 주의력과 초점이 호흡에 맞춰지는 과정 자체가 진짜 주의력이 살아나는 과정이기도 하죠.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처음에 우리가 세상으로 향한 마음을 자신에게 돌리는 연습을 하죠. 근데, 어, 명상을 하는 것이 처음에 우리가 느끼는 거는 신체가 맞아요. 호흡을 느끼고 신체를 느끼고. 근데 그렇지만 우리가 제일 크게 장애를 느끼는 건 생각이죠. 끝없이 번뇌가 끊어지지 않는 거죠. 그죠? 명상을 시작하는데 누구나 호흡 명상을 시작하건 뭘 하건 주의를 집중하지만은 생각이 끝없이 일어나는 게 우리는 가장 고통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스님 어떻게 하면은 생각을 멈출 수 있습니까? 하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생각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없지요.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그 호흡에 생각이 일어나고 있고 번뇌가 일어나면 알아차리는 것. 그 자체가 그때부터 사실은 마음을 보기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을 시작하면서 번뇌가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나고 잡념이 일어나고 망상이 일어나는 것이 명상의 가장 커다란 장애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실제로 그 끝없이 일어나는 생각이 일어남을 자각하는 것, 생각이 일어남을 아는 것, 그 자체가 마음으로 들어가는 시작점이에요. 그 자체가. 생각이 한없이 일어나는 그 자체를 알므로써. 근데 이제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는 알아차림의 힘이 점점 강해지면서 또 생각을 바라보는 힘이 강해지면서 실제로 이 생각이나 감정들을 우리가 마음의 주의력으로 알아차릴 수 있게 되어지죠. 알아차릴 수 있게. 그 마음의 주의력으로 생각과 감정이 일어나고 흘러감을 알아차리는 것, 그 자체가 사실은 이미 명상이 충분히 진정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번뇌가 일어나는 것은 결코 장애가 아니고 번뇌가 일어남을 아는 것 자체가 이미 명상의 진전이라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그러다가 그 번뇌가 일어남을 점점 우리가 알아차리는데 핵심은 여기서 문제는 우리는 이제 고통을 느끼죠. 번뇌가 일어남에 대한 고통, 생각이 일어남에 대한 고통, 생각, 감정이 일어남에 대한 고통. 그, 그 고통을 느끼는 이유는 사실은 그 생각과 감정에 내가 동일시 되어 있기 때문이죠. 생각과 감정과 번뇌가 일어나는 것은 자연스러운데 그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 하는 것. 생각과 감정과 번뇌가 일어날 수 있는 걸 알아차리고 그 생각과 감정과 번뇌가 자연스럽게 흐르게만 한다면은 그것은 이미 명상의, 명상의 하나의 힘으로서 작용이 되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의 경지로서 나아가고 있다고도 저는 볼 수 있다고 봐요. 번뇌가 고통이 아니고 생각이 고통이 아니고 그 생각과 감정이 일어나면 그 자체를 흘러감으로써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질 때, 그때 이미 우리는 사실은 명상이 제가 볼 때는 하나의 경계에, 경계에 들었다고 충분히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명상의 과정에서 제일 겪게 되는 것은 그거죠. 그 생각과 감정과 번뇌가 일어남과 그 번뇌가 나를 지배하는 것인가 아니면 자연스럽게 흐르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몸을 보고 그 번뇌를 볼 수 있을 때 마음을 보고, 그리고 그 번뇌가 그냥 흘러가는 것이라 알게 될 때, 또 그 번뇌가 내게 장애가 아니 될 때, 또 번뇌를 넘어서 있는 마음의 투명한 본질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그러면 마음의 투명한 본질들이 경험되어질 때는 거기에는 당연히 기쁨과 평화와 행복이 함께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명상의 단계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계속적으로 그 마음을 봐나가는 거니까. 단지 우리가 힘든 것은 이 생각과 감정과 느낌과 이 번뇌라는 것을 장애로서 생각하고 또 내가 그 마음에 자꾸 결박되어 있고, 그럼으로써 내가 그 마음에 휘둘려 버리고 마음에 끄달려 버리고, 그럼으로써 명상이 잘 진전되지 않는다고 봐요. 근데 아까 말한 대로 마음의 습관이 자신으로 다가와서 어, 그리고 이 생각과 감정과 번뇌들과의 동일시가 철회되어서 자연스럽게 흘러감을 볼 수 있다면은 그 내 몸과 마음에 쌓여있는 수없이 많은 그 고통들로부터 자유로워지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명상을 하는 데 있어서 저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명상을 하는 데 있어서 항시 중요한 어떤 기점, 어, 명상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항시 중요한 기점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지금 이 순간이에요. 어, 오늘 이 순간을, 그러니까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도, 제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도 지금 이 순간이고, 왜냐하면은 내가 아무리 수행을 많이 해도 마음이 과거에 가 있는 상태에서는, 또 마음이 미래에 가 있는 상태에서는 그것은 수행이 진전이 되지 않아요. 또 마음이 과거와 미래에 가 있는 상태에서는 사실은 우리의 어떤 현존하는 것과 항시 분리가 일어나요. 그리고 명상도 그 안에 마치 어떤 막이 형성되는 것처럼, 벽이 형성되는 것처럼 그러하고, 삶도 그러하고. 그래서 명상을 하는 과정에서 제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경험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에요. 항시. 지금, 지금이라 부른 지점에 항시 그 뿌리를 내리는 것. 지금 여기에 뿌리를 내리는 것. 근데 이게 뭐 사실은 뭐 지금이란 말을 너무 많이 쓰니까, 너무 많이 쓰니까 뭐 그거 뻔한 이야기 아닙니까? 이렇게 저는 충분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는 근본적으로 제가 뭐 전에 강의하면서도 사실은 망상 그 자체에 쌓여 살거든요. 망상 그 자체. 그 우리 안에 과거에 대한 집착과 미래에 대한 갈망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내면에 무의식적으로 그런 어떤 그들에 사로잡혀 있어요. 어, 요 며칠 간에도 제가 망상에 사로잡힌 적이 있는데, 그 지금에 집착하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계속 그 어떤 그 분리가 있어, 일어나 있더라고요, 망상에. 그 망상의 분리를 보니까, 어, 꿈속에서 제가 권투 선수가 되어가지고 <laughs> 그 권투 시합을 앞두고서 열심히 싸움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이제 그 이야기는 잘 관찰해 보니까 제 안에 어떤 투쟁성이 있은 거예요. 투쟁성. 뭔가 싸우는 투쟁성에 의해서, 그리고 오랫동안 내 안에 그런 강력한 투쟁성이 그 사로잡혀 있는 에너지를 제가 제대로 관찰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 어떤 의식적 망상이 저를 어떤 며칠간, 뭐 며칠 아니고 하루 정도 지배를 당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어떤 지금과 분리되어 있는 그 경험들을 했었는데, 우리 안에 각자 우리가 마음이 사로잡혀 있는 망상들이 있어요. 그것이 뭐 실제로 자기하고는 전혀 비현실적이고 적합하지도 않는데 나도 모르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갈망들, 또 욕망들, 또 그 무의식적인 어떤 본능들에 사로잡히면은 그 상태에서는 현실에 접촉하기가, 지금에 접촉하기가 참으로 힘이 들어요. 어, 우리가 거의 대부분은 거의 망상에 사로잡혀 산다고 보면 되죠. 망상에서 깨어날 수 있다면은 수행이 어마어마하게 진정된 거죠. 그 자기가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는 그런 것도 모르는 게 우리의 현실이죠. 어. 그래서 그 지금 이 순간을 기점으로 하기 위해서는 계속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자, 그, 그걸 확인하는 방법은 사실은 가장 쉬운 건 호흡부터죠. 그 다음에 주의력, 마음의 주의력의 초점이 어디가 있는가고, 어. 매 순간 지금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고, 지금, 지금 여기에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죠. 지금 여기에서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죠. 그래서 수행이라 그런 것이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과 항시 지금 여기로 돌아오는 것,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이 두 가지를 벗어나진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명상을 한다 그런 것도 결국에는 마음으로 들어가는 법이고, 또 자기 자신으로 들어가는 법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머무는 법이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 모든 것을 이해하는 가장 또 중심적인 카테고리는 결국에는 주의력이에요. 명상이 무엇인가 했을 때 이 명상을 이루는 가장 핵심적인 것은 주의력이에요. 주의력. 마음의 초점, 주의력. 명상은 주의력 훈련이라고 해도 다름이 아니에요. 우리가 경험되어지는 것은 사실은 명상은 이미 신체를 넘어서거든요. 신체를 넘어서 에너지 장으로 들어가고 의식의 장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신체를 넘어선 에너지장, 의식의 장에서 결국 살아남는 것은 오로지 주의력뿐이에요. 그 주의력은 알아차림이고 그 주의력은 사실은 참나 그 자체이기도 해요. 주의력이 이제 주의력은 사실은 자각 그 자체이죠. 티 없는 자각이고 순수 자각 그 자체이기도 한 거죠. 주의력은. 주의력이 알아차림이고 주의력이 깨달음이고 주의력이 참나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 우리가 호흡에 초점을 맞추는 그 주의력이 모든 것을 드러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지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경험하는 명상은 주의력의 연마이고 주의력을 수련하는 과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명상에 대해서 뭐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간단하게 명상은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또 주의력을 훈련하는 것이고 지금 영역에 머무르는 것이고 에 대한 이야기들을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간, 질문하고, 질문하고 명상하도록 하죠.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줌 앞에서 강의를 해서 좀 어색하기도 한 그랬는데, 저 우리 항쟁님 질문할 거 없으세요? 어, 맨날 하던 거 도관스님 오랜만에 봤는데 뭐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소리가 안 들리는데?
네, 없습니다.
없어요. 어, 가만있어 봐라. 그 이게 뭐 원하윤 씨는 뭐 질문할 거 있으세요? 없어요? 어, 어,
선생님 질문할 게 있는데요. 우리가 명상을 할 때는 지금 현재에 현존하려고 되게 그래도 노력해서 괜찮은데 생활하다 보면 그 현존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한, 한 달 지나서 아, 내가 왜 그랬지?
그렇죠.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당시에 현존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명상을 하면서 스님이 얘기한 것처럼 주의력을 계속 훈련하고 연습하면 어, 스님, 스님은 계속 이제 수행하시고 명상하셨으니까 평소에 뭔가 뭐 내 마음이 올라온다고, 뭔가 올라오거나, 그다음에 주의가 흩어지거나, 과거로 가려고 하거나, 미래로 가려고 하면 그걸 알아차려서 그거를 자각하고 그렇게 되는지 <laughs> 자꾸 수행을 하면 수행도 많이 안 해, 안 해, 보고서 이렇게 여쭤보는데 그것을
어, 맞아요. 어, 저도 끝없이 과거로 가고 미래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근데 그걸 알아차리는 거지.
음,
어, 제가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불사를 하고 있잖아요. 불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불사 걱정이나 계획이 되잖아요. 그러면 또 돈, 돈이 얼마나 필요하고, 어, 당연히 그런 것들을 저도 그러면 미래 그, 그것도 불사를 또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뭐 그런 게 되면 그러다 보면 마음이 미래로 가잖아요.
예.
그럴 때 이제 돌아오는 것이 결국 그런 거죠. 뭐 지금 내가 되는 대로 한다죠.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더라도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죠. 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미래로 자꾸 갈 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걸 한다. 첫째는 내가 할 수 있는, 두 번째는 맡기는 거죠. 왜냐하면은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이제 불교에서는 법신의 뜻이죠. 근원의 뜻이고 우주적인 원리의 뜻이고 내가 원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전체성의 뜻에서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다는 생각을 계속 내려놔요. 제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지금 이 역할을 맡았을 뿐이지. 그래서 되는 대로 한다는 것과 계속 내려놓기를 하죠. 맡기고 부처님 뜻에 맡기고 이것이 이루어질 일이라면 이루어지시고 또 안 이루어져야 된다면 또 이루어지지 말고 그것조차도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계획대로 성공하기를 꼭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어, 과거는 그런, 과거도 마찬가지 생각이 나죠. 뭐 저를 괴롭혔던 사람들이든 비난했던 사람들이든 그런 것은 이제 특히 수행의 좋은 도구죠. 과거의 어떤 기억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했을 때 지금도 과거의 일이 저한테 고통인가를 관찰을 해요. 과거의 일이 저를 괴롭혔던 사람들이든 무슨 일이든 어, 지금은 과거의 일이 저한테 고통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왜 거의 없느냐 보니까 사실은 대부분 좀 이해가 돼요. 어, 과거에 저에게 뭐 어떤 악한 행위를 했던 사람일지라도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되기 때문에 고통이 안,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국, 저도 이제 이전에 그 정치 활동을 했기 때문에 정치적인 것에 굉장히 민감하게 판단하는 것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현, 현재 정치가들이 좀 잘못한다거나 이러면은 막 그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도 일어나고 미움도 <laughs> 일어나고 또 말 잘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분노나 미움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부분도 사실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 그 사람들 수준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들도 알고 우리나라 역사적 과정들을 보면서도 끝없이 그러한 그 변화의 과정들을 겪는 것을 봐왔기 때문에 이것 또한 그러한 변화의 과정임도 이해하고, 또 뭐 여러분들이 생각에 스님이 못 된다고 생각하시지만은 나라, 나라도 흥망성쇠가 있는 것이니까 그 우리가 뭐 지구도 망하, 흥하고 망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환경 문제 이런 거 그 굉장히 걱정 많이 하잖아요. 사실은 지금 봐도 기후 문제나 환경 문제 사실 심각하고, 어, 근데 저는 사실은 걱정 안 해요. 기후 문제나 환경 문제가 심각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고 그것 또한 우리가 지은 바의 결과고 일어날 것이면 일어날 것이고, 또 우리가 뭐 지구가 멸망하는 것도 받아들여야죠. 저는 수행을 하면서 결국에는 우리의 역사의 삶의 과정은 그냥 인류 역사를 불행으로 본다면 어마어마한 불행의 역사거든요. 뭐 인류 역사를 보세요. 뭐 노예제, 전쟁, 그 다음에 침탈, 뭐 거대한 불행의 역사이죠. 거대한 고통의 역사고. 그렇지만 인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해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역시 마찬가지라 생각이 들어요. 그런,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걱정하지 않아요. 저는 그것조차도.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세상을 바라보는 제가 수행을 하면서 지닌 어떤 시각들이 아까 말한 대로 과거에 대한 어떤 후회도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좀 많이 벗어나게 된 것 같아요. 예. 또 다른 분 물으실 분 있으면 물으세요.
아니, 선생님, 저, 저도 수행을 열심히 하지는 않는데요.
음,
어, 요즘은 유튜브로 또 이 법문을 조금 이, 듣습니다. 그래서 이, 그러다 보니까 이 명상이라는 거가 이렇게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꼭 하지 않아도 일상에서 스님 말씀하신 그 법을 깨우치고 이 순간순간 알아차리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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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곧 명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하고 또 명상이 이제 이 공간을 할애를 해서 시간을 에, 투입을 해서 어, 마음으로 들어가는 부분하고 그 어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음. 그건 다 필요하죠. 그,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일정 정도 시간을 확보하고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고 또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보고 그럼으로써 명상에 깊이 들어가는 이 과정도 분명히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그 과정을 통해서 주의력이라는 게 점점 저 주의력이라는 게 생각이 나거든요. 그 다음에 마음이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우리가 몸이 전부 다 생각하잖아요. 몸이 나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몸도 사실은 수행을 좀 깊이 하다 보면 이 단순히 이 육, 물질적인 몸만 아니고 하나의 또 에너지 장이라는 걸 경험하게 돼요. 그럼 또 그 에너지 장보다 깊은 부분이 의식의 장, 이제 우리가 마음의 장, 의식의 장이 존재함을 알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그 그러한 부분은 그거 이제 의식이 더욱 더 심화되고 더 깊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깊은 통찰과 사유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물질적 세계의 지배에서 물질적 세계의 지배에서 조금씩 더 벗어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명상에 조금씩 더 깊이 들어가는 힘, 또 주의력이 단련하는 힘, 그 과정은 저는 제가 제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필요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근데 이제 그 근데 명, 명상만 하고 또 그럼 일상생활을 안 하느냐? 일상생활도 아주 중요하죠. 명상을 한 것이 일상화가 되어야 되겠죠. 아까도 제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그죠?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져야 돼요. 삶에 대한 이해가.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지 않으면은 우리는 계속적으로 물질에 끄달릴 것이고 욕망에 끄달릴 것이고 일비일이 할 것이고 나라 걱정하고 있을 것이고 세상 걱정하고 있을 것이고 환경이 어찌 될지 몰라서 불안과 두려움에 떨 것이고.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낸 글 있지 않습니까? 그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이완하라는 글을 보냈죠. 그죠?
네.
명상을 하는 데 있어서 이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럼 제가 그랬지만 우리가 왜 이완되지 못하는가? 대단히 경직돼 있고 그 다음에 꽉 사로잡혀 있고 그리고 세상을 전쟁터로 보고 아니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고 욕망에 사로잡혀 있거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거나 꼭 이래야 한다거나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세상과 삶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세상은 그렇게 불안한 곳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태어나서 살고 끝없이 진화하고 성장하는 데에는 보이지 않는 전체성의 지지와 보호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것이 불보살님의 뜻이라고 봐도 되고, 또 불교에서 법신이라고 봐도 되고, 우주적 근원이라도 해도 되고, 그것을 하나님이라 불러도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는 한편으로는 놀이터이고 한편으로는 학교이고 우리가 성장하는 공간이지, 우리가 그렇게 어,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몰라서 공포와 두려움에 떨면서 사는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만한 세상에 대한, 그 인간에 대한 또 우리 존재에 대한 이해가 생겨나셔야 돼요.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는 계속 두려움에 떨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수행을 통해서 진정으로 약간이나마 깨달았다면은 두려움이 사라져요. 본인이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았다면 아직도, 아직도 공포에 떨고 있다면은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자신도 세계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